도현아, 아 해봐. 아, 더 크게. 아, 아.
빵 들어간다. <laughs> 아, 귀여워라.
잘먹네.
잘 먹네. 도현이 오늘 빵 먹는 거예요. 빵 맛이 어때?
맛있어?
맛있어?
맛있어? 맛있어? 또야?
야, 눈을 못 뗀다, 눈을 못 떼.
아, 아, 더 크게. 아, 아, 해봐. 아,
아, 한다. 어.
아, 안에 있는 걸 다 먹어야지, 아, 한다.
아, 그런 거야?
어. 아, 이거 오물오물하잖아.
와, 정말 얼마나 맛있냐.
녹여 먹어? 침으로 녹여 먹어? 천천히 먹어?
<laughs> 잇몸으로 씹는 거지? 이가 없어서. 음,
안에 있으면 알을 안 하네?
어, 어, 뭐.
다시 보여줄까? 아,
<laughs> 왜?
아.
예?
이거 안에 있으니까.
어, 안에 있으니까, 안에 빵이, 어, 다,
아, 이봐, 다 먹으니까 아, 해. 아, 아. 다시 한 번만 더. 아, 도현이, 이거 모닝빵이야.
아직 안 먹었어.
어, 아직 있으니까. 아, 아이고 귀여워.
다 먹었다. 야,
아이고 이뻐라. 응?
야, 아, 다 먹었다.
조금만 먹어. 많이 먹지 마.
아, 하는 거 아니야? 또 달라고?
아니, 얘 그 푸푸한다, 어제부터.
그러니까 새로운 또 개인기네?
아니, 애기가 푸푸하면은 비가 온대, 다음날. 그래서 오늘 진짜 비 왔어.
그런 거야?
먹을 거야? 먹을 거야, 또? 아, 손 내려. 아, 아, 맛있어요.
맛있어? 맛있어? 오물오물 맛 좋은 모닝빵. 오물오물 맛있어? 맛있어? 뭐 사과도 먹고 빵도 먹고.